네, 3단원 경우의 수 고난도 문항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번 먼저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크기 같은 6개의 정사각형에 1부터 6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서로 다른 4가지 색, 자, 4가지 색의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6개의 정사각형의 색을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합니다. 1번 가조건 보면은 1이 적힌 정사각형과 6이 적힌 정사각형에는 같은 색을 칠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같은 색을 칠해요. 그리고 변을 공유하는 두 정사각형은, 자, 변을 공유하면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풀이법을 좀 두 가지로 볼 건데, 먼저 첫 번째 풀이법이에요. 자, 일단 선생님이 요거를 좀 이쪽에다가 그려 놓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면 일단 자, 1번하고 6번에는 같은 색을 칠해야 되니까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경우가 4가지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얘랑 똑같으니까 한 가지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요 사각형을 보면은 얘는 여기랑만 달라야 됩니다. 여기는 고려하지 않아도 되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되겠죠. 그리고 자, 요 사각형을 보면 여기랑 여기랑만 다르면 돼요. 그럼 얘가 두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쪽 사각형으로 가면은 자, 얘하고 얘랑만 다르면 되겠죠. 여기는 아직 칠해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는 아직 칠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랑만 다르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요거 두 개랑 달라야 되니까 몇 가지가 되겠죠? 아니, 요거랑만 달라야 되니까 얘는 몇 가지가 돼요? 네, 여기는 두 가지 이렇게 됩니다. 여기랑 여기랑 달라야 되니까 자, 인접한 데를 색으로 좀 표현하면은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얘가 달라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4개 중에 여기 여기 빼니까 두 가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를 칠하면 얘는 요거랑 요거랑 달라야 되니까 여기도 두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4, 3, 2가 3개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은 얘가 96 이렇게 돼요. 자, 다음 두 번째 방법으로 좀 먼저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거를 좀 복사해서 여기다 좀 놓을게요. 자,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자, 일단 처음엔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가 네 가지, 여긴 한 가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2번 사각형과 4번 사각형이 자, 여기를 칠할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아, 얘랑 얘랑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하려고 얘를 두 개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랑 자, 여기랑 여기랑 먼저 같은 색을 칠한다고 해보세요. 자, 그럼 같은 색을 칠하면 여기를 칠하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자동으로 한 가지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2번하고 4번하고 같은 경우고 얘는 2번하고 4번하고 달라지는 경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여기 부분, 자, 여기 부분을 칠할 수 있는 거는 몇 가지가 되죠? 얘들 둘이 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만 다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랑 여기랑만 다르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차피 얘는 같은 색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게 얘가 두 가지가 되겠죠? 그죠? 얘가 두 가지가 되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3, 1 이렇게, 자, 여기가 세 가지가 되고 여기는 한 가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여기는 자, 달라야 됩니다. 이거랑도 다르고 이거랑도 다르고 이거랑도 달라야 돼요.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요번에는 여기랑 그리고 여기랑 지금 색이 달라요. 그럼 색이 다르면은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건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요거, 요거, 요거랑 달라야 되니까 여기는 한 가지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니까 한 가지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는 얘랑 얘랑만 달라야 되니까 두 가지, 여기 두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되는 첫 번째 경우가 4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이고 여기는 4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랑 얘를 둘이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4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에다가 다시 2가 돼서 위에랑 똑같은 96까지 이렇게 됩니다. 다음 2번 보겠습니다. 자, 네 종류의 인형인데 각각 두 개씩 있어요. 이렇게 같은 색, 같은 종류, 같은 종류, 같은 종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8개 인형 중에서 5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5개를 선택하려면은 자, 이거를 A, B, C, D 인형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만약에 최소로 선택하면은 자, 인형이 세 종류가 있어야 되겠죠. 5개의 인형을 선택할 때 종류는 최소 3종류가 되고 최대 4종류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3종류가 되면은 자, 한 종류에서는 한 개를 하고 나머지 두 종류에서는 두 개, 두 개 이렇게 택하면 되고, 네 종류로 하면은 한 개, 한 개, 한 개, 그리고 한 종류는 두 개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세 종류가 있을 때는 여기, 여기, 여기 만약에 세 종류만 한다 해보세요. 그러면 한 종류에선 두 개 하고 나머지 여기서는 한 개, 한 개 이렇게 하지, 아니, 한 개, 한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선택해야지 얘가 총 5개가 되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네 종류의 인형을 다 선택하면은 그냥 하나씩만 하면은 4개잖아요. 그러면 한 종류에서 2개 이렇게 선택하면은 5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 세 종류 한 개, 두 개, 두 개면은 일단 요 두 개, 두 개를 선택하는 인형의 종류를 골라야 됩니다. 그러면 인형이 4개의 종류가 있으니까 4C2 하면은 얘는 두 개씩 선택하는 인형의 종류를 뭐 이거, 이거 하겠다, 이렇게 고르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죠? 아니면 뭐 요거, 요거 하겠다, 이렇게. 그래서 4개 중에 2개를 선택하면 되고, 그러면 자, 나머지 한 개를 선택하는 인형은 만약에 얘들 둘이 두 개씩 선택했다. 두 개, 두 개다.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서 하나를 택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A에서 택하든 D에서 택하든 한 가지를 택하는 거니까 두 가지가 돼요. 자, 근데 이거를 잘못 생각해서 아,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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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으니까 아, 네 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어떤 오류가 되냐면은, 자, 여기 있는 이 인형하고 여기 있는 이 인형하고 이거 선택하는 거하고 이거 선택하는 거하고 얘는 같은 종류의 인형이기 때문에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4개 중에서 한 개를 택하면 되는 게 아니라 두 종류 A랑 D에서 한 종류를 택하면 되기 때문에 4C 곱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4C는 4팩을 2팩 곱하기 2팩 곱하기 2인데, 자, 약분하면은 4, 3 되고 이거 이거 약분하면은 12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종류를 선택하는 경우는 여기서 두 개를 선택하는 인형의 종류만 고르면 되겠죠. 그게 뭐예요? 4C1이겠죠. A, B, C, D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는 경우, 그래서 예를 들어서 D를 두 개 선택하기로 했다. 자, 요거 좀 지우고 <clears throat> D를 두 개 선택하기로 했다. 그럼 나머지 자동은 얘는 다 한 개씩이에요. 그죠? 근데 이 한 개를 택할 때 이거 택하고 이거 택하는 경우가 다른 경우가 아니죠. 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는 그냥 한 가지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뭐 1 곱하기 1 곱하기 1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굳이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4C1이니까 얘가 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총 16가지 요게 답이 됩니다. 네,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자, 두 집합 x, y가 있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에서 y로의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써요. 자, 일단 얘를 그림으로 좀 그려보면은, 자, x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1, 2, 3, 4 이렇게 있고 y가 이렇게 있어서 1, 2, 3, 4, 5, 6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가 조건을 보면은 x의 임의 원소 두 원소 x1, x2에 대해서 x1하고 x2가 다르면은 함수값도 다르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게 뭐냐? 자, 얘가 뭐죠? 1대1 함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1로 가면은 2는 1로 갈 수가 없어요. 이러면은 둘이 같아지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얘기하는 건 1대1 함수. 1이 1로 가면은 2는 1이 아닌 애로 이렇게 가야 된다. 요런 거를 나타낸다. 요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보면은 F1과 F4를 더해서 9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F1 더하기 F4가 9니까, 자, 근데 여기서 F1이나 F4가 될 수 있는 값은 1부터 6까지의 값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1부터 6까지의 값 중에서 둘이 더해서 9가 되는 걸 해야 돼요. 그러면 얘가 1이면 안 되겠죠. 1이면 8이랑 해야 되는데 8은 여기 없으니까. 그러면 2도 9가 되려면 2 더하기 7이 9가 되는데 7은 여기 없으니까 얘가 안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걸 따지면은 자, 3, 6이 되겠고 4, 5가 되겠고 5, 4가 되겠고 6, 3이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경우라고 보세요. 3, 6이라고 하면은 1이 3으로 가고 그리고 4는 6으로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가면은 남은 애들, 남은 2나 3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1, 2, 4, 5 중에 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자, 이거는 2, 1, 2, 4, 5 중에서 1, 2, 4, 5 중에 몇 개를 택해야 되냐면 두 개를 택해야 됩니다. 이게 1, 2, 4, 5 중에 2하고 3이 이렇게 가서 화살표를 이렇게 맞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화살표 맞는 두 개를 선택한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1, 2, 4, 5 중에 두 개를 택한다는 거는 얘는 즉 F1과 F1이 아니라 F2와 그리고 F3이 될 수 있는 값을 정하는 거예요. 값을 정하는. 그러면 4개 중에서 2개를 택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순서가 있는지 없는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만약에 두 개를, 자, 예를 들어서 1하고 2를 택했다 해보세요. 그러면 F2가 1이 되고 F3이 2가 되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얘들 둘이 바뀌면은 다른 경우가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P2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F1과 F4가 3, 6일 때 그때 4P2 개수만큼 생긴다 이겁니다. 그러면 4, 5일 때도 똑같고 5, 4일 때도 그렇고 6, 3일 때도 똑같겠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원하는 답은 4 곱하기 4P2가 돼요. 그럼 얘는 4 곱하기 4P2는 4 factorial을 2 factorial로 나눈 거죠? 그럼 얘는 결국 약분하면은 4, 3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4 곱하기 4 곱하기 3을 하면 이쪽 하면 12죠? 12 곱하기 4니까 답은 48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갑을병정 4명의 학생이 있어요. 갑, 을, 병, 정 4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열람실은 A, B, C, D 이렇게 4개가 있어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를 구합니다. 일단 가조건을 보면 각 학생은 네 열람실 중에 두 곳에 배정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거는 갑이라는 애를 A나 B에 배정할 수 있고 을이라는 애도 아니죠. 갑이 배정되는 열람실이 두 개 A, B, 뭐 을이 배정하는 열람실을 뭐 B, C 이렇게 한 사람이 두 개의 열람실에, 그러니까 A, B, C, D가 있으면 갑이 이렇게 두 개 될 수도 있고 을은 뭐 이렇게 두 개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 열람실에 배정된 학생 수는 두 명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갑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아니, 갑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해보세요. 그럼 을이 예를 들어서 을, 을 이렇게 있다고 해보세요. 그럼 정은 여기에 더 못 들어가는 겁니다. 정원이 두 명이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각 열람실에 여기에 정원은 최대 두 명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조금 이상한데, 일단 갑이라는 애를 A도 들어갈 수 있고 뭐 C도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배정을 한다 이겁니다. 한 사람을. 근데 이게 원래는 좀 맞지 않죠. 사람을 두 군데 이렇게 나눠서, 그러니까 갑이라는 애를 A에도 넣고 C에도 넣는다는 거는 사람이 복사가 되는 게 아닌데 좀 요거는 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문제에서는 그냥 봤을 때는 그냥 문제대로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갑을 두 학생의 열람실은 적어도 하나에서 겹쳐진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갑을 배치해야 되겠죠. 자, 갑을 배치합니다. 자, 갑을 배치한다는 거는 A, B, C, D 중에서 두 개를 골라야 되겠죠. 각 학생은 네 열람실 중에 두 곳에 배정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면 돼요. 근데 얘는 갑이 A하고 B 한 거랑 갑이 B하고 A 한 게 얘들 둘이 같은 경우에요, 다른 경우에요? 그쵸, 얘들 둘은 같은 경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순서가 없다는 거예요. 순서가 없으면은 순열이에요, 조합이에요? 그쵸, 얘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4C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4 factorial, 2 factorial, 2 factorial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4, 3이고 요거 요거 하면 2입니다. 그래서 얘가 6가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자, 갑이 예를 들어서 A, B에 여기에 갑이 이렇게 배치됐다고 해보세요. 요 6가지 중에 한 가지가 되겠죠, 요거는. 자, 근데 여기서 을이라는 애는 갑하고 을은 적어도 하나에서 겹쳐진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눠질 거예요. 자, 얘가 한 개에서 겹쳐질 수도 있고 두 개에서 겹쳐질 수도 있겠죠.
그죠? 한 개, 두 개. 얘가 한 군데에서 겹쳐지거나 한 개에서 겹쳐지거나 두 개에서 겹쳐지거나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쉬운 건 좀 두 개에서 겹쳐지는 건데, 자, 두 개에서 겹쳐지면 A, B가 갑이 A, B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을은 여기 을, 을 이렇게 있어야지 두 군데에서 이렇게 겹쳐지게 되겠죠. 이렇게 두 군데에서. 그죠? 그러면 C, D가 남았는데 여기 이제 을을 배치하는 경우는 을, 을 이렇게 배치하는 거니까 을을 배치하는 거는 한 가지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남은 사람이 이제 누구예요? 그쵸? 얘는 남은 사람이, 자, 색깔을 좀 바꿔서 병하고 정이 남았어요. 그럼 병하고 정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쵸? 병, 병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그죠? 한 사람이 두 개씩 배열하니까. 그러면은 경우의 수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병, 병, 그리고 정, 정 이렇게 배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병, 정을 배치하는 경우가 한 가지 이렇게 됩니다. 이거 말고 없잖아요. 그죠? 얘 말고 얘들 둘이 바뀐다고 해서 이거는 다른 게 아니잖아요. 같은 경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 병하고 정을 배치하는 경우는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몇 가지? 1 곱하기 1이니까 한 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 군데서 겹칩니다. 한 군데서 겹치면은 A, B, C, D 이렇게 있는데 이미 자, 갑은 A하고 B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을을 배치할 때 을은 한 군데서만 하려면 A에서 겹치거나 B에서 겹쳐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을이 여기에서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겹친다 해보세요. 그럼 얘는 을을 배치하는 경우가 몇 가지? 두 가지가 되겠죠. 둘 중에 하나니까. 그죠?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누굴 배치해야 되냐? 자, 을은 여기에 절대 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여기에는 누가 올 수 있냐? 병이나 정이 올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B에 나머지 한 명을 배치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병, 정 이런 것처럼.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병이 왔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을을 보면은 을은 C, D 중에 하나겠죠? 그럼 C, D 중에 하나니까 C, D에 옆으로 다 좀 가겠습니다. 그리고 C, D에 을을 배치해요. 그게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을이 요거나 여기 둘 중에 하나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자, 어떤 경우가 생기냐? 이 D에는 무조건 누가 와야 되죠? 그쵸? 여기는 을이 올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럼 남은 사람은 갑은 어차피 이제 다 배치했잖아요. 을도 다 배치했고, 그럼 병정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병하고 무조건 병하고 정이 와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D를 배치하는 경우는, D에 배치하는 경우는 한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자리 여기 남았죠? 자, 여긴 무조건 누가 와야 되겠어요? 그쵸? 무조건 여기는 정이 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여기 오는 것도 또 한 가지예요. 그죠? 그럼 결국에 자, 얘를 자, 좀 그냥 자, 요렇게 나눠서 자, 한 군데서 겹치는 경우는 결국 얘는 여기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인데 뭐 한 가지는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2, 2에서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한 군데 또는 두 군데서 겹치는 거는 여기 8하고 여기 요거 1, 요거 2라고 계산을 하면은 결국 여기서 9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갑을 배치하는 경우가 6가지, 갑을 배치하는 경우가 6가지, 그리고 두 번째 갑을이 한 군데서 배정된, 아니, 한 군데 이상에서 겹쳐지는 경우가 9가지. 그래서 결국 총 답은 6, 9, 54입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요 문제를 요렇게 풀 수 있는데, 자, 요런 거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순서예요, 순서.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 A, B, C, D에서 요런 것들을 배치할 때 순서를 잘 정해야 됩니다. 얘가 바뀌었을 때 다른 경우가 되는지 같은 경우가 되는지 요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아마 요 4번 같은 경우는 좀 못 푼 친구들이 조금 좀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경우의 수 이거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자기는 이렇게 이렇게 접근을 하려고 했다. 근데 답이 안 나왔다. 뭐 답이 나오면 잘 된 거잖아요. 그죠? 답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꼭, 아, 제가 이렇게 풀어서 답이 안 나왔는데 왜 안 나왔는지 이거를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꼭 물어보세요. 물어봐서 거기에서 해결책을 얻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문제에서 풀이해서 주어진 대로 무조건 해나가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에서 오류가 있는지 이렇게 조금 확인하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